유형 일 번. 삼백오십삼 번 봐봐. 어때? 접선의 기울기가 팔일 때 그리고 위에 점 이랬잖아. 너무 쉽네 이건. 어떤 관계식 얻을 수 있어? 이, 육 지나고 그지? 에프 이가 팔. 조건식 두 개 나왔으니까 A값 B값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? 그래, 넘어가라고 이렇게. 자, 두 번째 유형 이 번. 어쩌고 저쩌고 함수가 있는데 일, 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문제야. 근데 거기 A가 있네? 어떻게 A를 찾을까? 뭘 대입해? 그래, X에다 일, Y에다 삼 대입하면 A값 나오잖아. 그럼 너는 이제 뭘 알아야 돼? 접점 주어졌으니까. 기울기 알아야겠지. 어떻게 기울기 구할 수 있을까? 미분해서 뭐 대입해? 에? 미분해서 뭐 대입한다고? 접선의 기울기가 뭐니? 돌아버리겠다 진짜. X에다 일 대입해야 될 거 아니야. F prime T, F prime 일 대입하, F prime 일 구하시면 된다고 그냥. 미분해서 일만 대입하면 된다고. 알겠어? 내가 너무 이렇게 공격적으로 얘기해서 대답을 못하나? 음, 네, 좀, 어, 착하게 얘기할게 이제. 알겠죠 친구들? 음. 대답 꼭 하셔야 돼요. 틀려도 돼요. 틀리면 쪽팔리고 더 기억이 오래 남아요. 알겠죠? 음. 유형 삼 번. 자, 어쩌고 저쩌고 위의 점 이, 영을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아요. 토 쏠리죠? 그래, 이 자식들아, 야. 그래. 일단 나는 엠엑스 플러스 n, 저 m과 n을 구해야 되는데, 맞아?
네.
점은 나와 있어, 안 나와 있어?
나와 있어요.
나와 있죠? 미친놈, 왜 안 나와? 나와 있지? 그럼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미분해서 뭐 대입할까? 이 대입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나요?
네.
잘 들어봐. 거기 뭐라고 조건 주었어? 조금 꼬았어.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했잖아.
아, 네. 마이너스 일.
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관계 이용해서 기울기 m 구하시라고.
예.
어렵지 않아요. 자, 유형 사 번. 위에 점 일, 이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접선 구할 수 있니 없니?
접선 구할 수 있어요? 없어요?
저는 이점 기울기 구하고 그 T
어떻게 구해요? 기울기 어떻게 구하는데? t가 얼만데?
T는 삼
지랄을 한다. t가 얼만데? t를 삼,
T 일 일
일이잖아, 이 새끼야! 어우! 그럼 접선 구했어요. 그죠? 구했죠?
구했어요.
그럼 접선과 이 삼차함수를 연립하시면 다른 한 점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이해돼? 응? 응. 넘어갈게. 유형 오 번 할 차례인가요? 어쩌고 저쩌고에 접하고 띠링띠리링한 직선의 방정식은, 자, 이번엔 뭐가 주어졌어요? 조건 중에? 평행하단 평행 조건 주어졌네. 그럼 뭐가 주어진 거야? 기울기 주어졌지? 그럼 넌 뭘 찾아야 돼? 접점을 찾아. 어떻게 찾아?
접점은
접점 어떻게 구하는데? 뭘 연립해, 이 새끼야. 연립 아니야.
A 뭐 대충
어? 미분해서 뭐 대입할까? 영? 기울기가 얼마야? F't는 마이너스 이런 등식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t값이 나오잖아. 아야. 접점 x좌표를 먼저 구하시면 y좌표는 자동으로 나온다고.
되게 자괴감이 드네요.
<laughs> 계속 내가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자꾸 대답을 못하고 있다는 거 느껴져? 그죠?
많이 느껴져요.
어, 집에 가서 다시 보고 해. 알았어? 열 번 보세요. 자, 유형 육 번. 어쩌고 저쩌고 접한다 라고 했어요. 어떻게 등식을 세워야 될까요? 조건식이 어떻게 될까? 뭐가 주어진 거야 지금 주어진 상황? 일 번 상황이야? 이 번 상황이야? 삼 번 상황이야? 곡선 밖에 있는 점이 주어졌어요?
이 번
기울기 주어졌어요?
마이너스
잘했어요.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이라고 주어졌잖아. 이 번이라고. 문제를 읽고 이게 뭘 물어보는 문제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F't가 빼기 십이 해가지고 t값 구할 수 있니 없니? 구할 수 있죠. 그럼 t값 나왔어요. 아직 안 끝났어. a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. 접점 아직 몰라. 근데 곡선이 있든 직선이 있든 접점 x좌표 t를 구했어. 그럼 y좌표 구하고 싶으면 어디다가 대입해? 여기다 대입해? 여기다 대입해? 아무데나 대입해. 아는 거에다가. 근데 지금 같은 거 보면은 이거는 플러스 a 있으니까 대입해봤자 모른다고 얘는. 여기 y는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일인가? 어, 여기다가 이 값 대입하면은 y좌표 나오고, 그럼 a 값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똑같은 y 값이 나니까, 그지? 아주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어.
이거 어렵네요.
어렵지 않아요. 중학교랑은 완전 달라요. 중학교 생각 다 까먹어. 이제 잊어버려 제발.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은 접선의 y좌표를 구하시오. 몇 번째 거야? 일 번이야? 이 번이야? 삼 번이야?
이 번,
삼 번이죠. 삼 번은 어떻게 푼다?
하나를 막히지? 접점을 A로 놔요.
T로 두죠.
T로 줬죠. 또 씨.
T로 놔요.
내가 여태까지 가르친 게 T로 놨잖아 계속. 갑자기 왜 A야? 씨.
T로 놔요.
공식을 이용해서, 그지? 응? Y 빼기 에프티는 F prime T 곱하기 X 빼기 T 해가지고 X좌표 Y좌표에다가 거기 있는 점 영, 일 대입하면은 T만 남더라. T를 구하면 접점 X좌표가 나온 것이고, X좌표 하면 Y좌표도 구할 수 있고 기울기도 구할 수 있고.
네. Y 절편은 뭐예요? Y 절편은
직선의 방정식이 나왔어. 그래서 X에다 영 대입하면 나오는 게 Y좌표 아니야?
맞아.
응? 응? 아니 이게, 이게 답이 아니라 네가 접선을 구했다고 치자고. 접선 구하면은 y는 뭐 엠엑스 플러스 n 구했어 네가. y좌편이 뭐야? 그거 물어본 건데 이걸 뭐 지금 중요하다고 물어보고 있어 그걸. 어? 접선만 구하면 끝이야. 오케이? 어. 아무 소리나 하면 혼나. 유형 팔 번. 하, 공통인 접선 이거 딱 정리했었는데 이거 기억나시나? 어떤 등식 두 개가 나왔는데
F prime
난 한 번도 A로라고 한 적 없잖아 이 자식들아.
F T는 지티고 F prime T는 지티 prime T.
에프티는 지티, F prime T는 G prime T.
아, 이건 알아요.
에프티는 지티요?
맞는 말이긴 한데 갑자기 왜 <laughs> 좀 낯설게 느껴질까 네가? 어. 왜 이런 조건식이 나오는지 알아 몰라? 모르는구만.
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알아요?
알죠?
모르면 어? 누구? 그래 어떻게 하는 건데? 왜 나왔어 이 식이?
이게 왜 나왔냐면 어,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,
음흠. 또
그다음에 x좌표가 같기 때문에, 아니 접점의 y좌표가.
음. 잘 모르겠으면 그림 다시 그려봐요. 접한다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야. 접점 x좌표 t라고 한다면 공통 접선 이런 거 의미한다고 했잖아, 그지? 그럼 이거 y는 에프티, 에프엑스, y는 지엑스 두 개의 함수 있다고 한다면 x에다 t 대입했을 때 이 y좌표랑 여기 y좌표랑 같아야겠다. 그래서 에프티는 지티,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걸 미분해서 t 대입하든 이걸 미분해서 t 대입하든 같아야 될 거 아니야. 공통접선이니까, 그지? 그래서 f't는 g't. 이해된? 넘어가.
지금 그럼 y 구할 때는 t 구한 거 아무데나 대입하면 돼요.
y좌표? 어, 그럼. 아무데나 y좌표. 자, 삼백팔십삼 번 조금 응용된 문제지만 완전 쉬운 거야, 사실. 너네 만약에 직선을 그릴 수 있어. 접선을 구했거든? 접선을 구해서 띡 이렇게 접선 구했어. 너 그럼 x좌표, x절편, y절편 구할 수 있니 없니? 그럼 x축, y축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? 그거 구하란 얘기야. 굳이 따로 풀 필요 없어. 접선만 구할 수 있으면 돼. 이해됐니? 그러면 이제 물어보자 또. 씨. 주원아. 그럼 얘는 접선 구할 때 일 번 방법이야, 이 번 방법이야, 삼 번 방법이야? 일 번 유형, 이 번 유형, 삼 번 유형. 접점이 주어진 경우, 이 번 기울기 주어진 경우, 삼 번 곡선 바뀐 한 점 주어진 경우. 접점 주어졌지, 그지? 여기 위에 점이라고 써있잖아, 새끼야. 접점 주어졌으니까 제일 쉬운 거야, 그지? 기울기 어떻게 구해?
우선 이거를 그걸 만들어요.
뭘 만들어? 어, f prime x. 그래, 미분해서 어떻게 해?
이를 대입해요.
그치. 쉬운 거라고 당황하지 마. 할 수 있죠? 넘어가요. 자, 이거 잘 안 보이면 사 차 x 네 제곱이에요. x 네 제곱. 얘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. 모르면 그냥 질문해. 다음 시간에. 오케이? 지금 몇 분 남았어? 십 분 남았나? 롤의 정리는 뭐야?
이거는 알죠.
F prime C는
영. 롤의 정리 영이야.
아 이거는 할 수 있어요.
유형 십이 번은
b 마이너스 일분의 f 마이너스
그래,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같아지는 x는 c가 열린 구간 a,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해요. 평균값 정리 이용하는 거죠. 그지? 평균값 미분계수 같아지는 거, 그지? 좋아. 시간 남았으니까 유형 십 번 같이 해보자. 유형 십삼 번도 있어? 다 해줄게.
유형 십삼, 십사.
유형 십 번.
풀어요, 이거?
네. 너무 좋죠. 신나죠?
쌤 다음 주 목요일 날
신난다 난다. 뭐라고?
화요일 날 아니, 화, 다음 주 화요일 날.
당연하죠. 그 다음 주 화요일을 쉴까 말까 고민하고 있잖아, 우리 지금. 그지? 유형 십 번. 딴따라단 딴딴 땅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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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미안해. 신나서.
근데 지금 왜 신난 거예요?
왜 신나냐고? 가르친다는 건 즐거운 일이에요.
네, 제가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긴 말.
<laughs>
네, 선생님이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이게 진짜 그 옛날에 그 신라시대 석공 알아? 석공? 석공 그 신라시대 그 화려한 그 조각상들 그런 성취감이랄까?
어, 기분 나빠.
알았어. 자, 이 점이 어디래? 일 일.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니? 원의 넓이 구하고 싶다? 그럼 반지름 알면 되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원의 중심 어디에 있어? 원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. 두 가지 내 뭐라고 그랬니? 반지름과 중심. 중심. 원의 중심. 중심이 여기 있다라고 한다면 이 중심의 좌표 알아 몰라? 곧 알게 돼. 어떻게? 지금 이 사차함수와 이 원이 어떻게 만나고 있어? 이 점에서. 접하고 있지, 그지? 그 만약에 내가 이 사차함수의 접선을 그릴 수... 망했네? 자, 접선을 그렸다라고 한다면 이 원에 대해서도 뭐가 되겠어? 접하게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이 원의 중심에서 얘를 띡 연결하면 어떻게 만나? 와우. 끝났네. 도대체 뭐가 끝났다는 거예요? 야, 이 점이 얼마라고? 일 일 주어졌지? 이 직선은 수직 조건 이용해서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? 가능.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? 이거 빨, 이거, 이거. 원래 그 사차함수 접했던 거 요거 직선 기울기 얼마야?
일이요. 아, 어,
삼, 삼 엑스 아니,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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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 아니에요?
사죠! 야! 아, 마사카! 진짜 나 여태까지 뭐 하고 있던 거야?
아, 그 사 엑스 세제곱에서 일 대입한다는 거죠?
당연하죠!
네네, 이해했어요. 쌤, 화내지 마요.
아, 안 됐어요. <laughs> 네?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 얼마 되겠니?
마이너스 사. 아, 마이너스 사분의 일. 마이너스 사분의 일.
됐다. 그럼 일 일 알고 마이너스 사분의 알았어. 그럼 요 y절편 구할 수 있어 없어? 아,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Y 빼기 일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빼기 일. y절편이라는 게 뭐야? x에다 영 대입한 y값이잖아. 얼마 나와? 영 콤마 사분의 오가 나오네. 그럼 영 콤마 사분의 오에서 일 콤마 일까지 거리 구할 수 있어 없어? 그럼 반지름 구할 수 있어 없어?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? 없어요? 있죠. 그죠?
쌤, 사분의 오가 x에 영 대입했어.
안 나와?
지금 이해했어요.
응. 혹시나 해서. 신난다 난단다. 자, 유형 십삼 번. 유 십삼. You are never let me down. 음. 자, 자주 나오는 건데 되게 쉬워. 더럽게 쉬워. 자, 내 말 들어볼래? 렛미씨. 원이든 이차 함수도 마찬가지인데 원을 이차 함수인가 여기 지금? 이차 함수. 그림 그려줄게. 너네가 또 헷갈릴까 봐. y는 x제곱이 있다고 칩시다잉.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. 겁나 밑에 있네. 있다고 칩시다잉. 맞나 안 맞나?
안 맞나요?
근데 아하, 이 직선에서 여기 위에 있는 아무 점이나 해서 거리를 재봤대. 거리의 최소값 얼마예요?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
저 구하는 걸로 해야 돼요. 아니, 맞죠?
와, 와, 잘했어요. 자, 내가 지금부터 하는 걸 잘 들어봐. 만약에 내가 이거 최소값이라고 정해봤어. 가정해봐, 가정. 그래서 이걸 확인하고 싶어. 내가 정말 최소값일까? 고민이 돼가지고 얘랑 평행한 직선을 그어봤어. 평행. 그랬더니 이 곡선과 이 빨간색 직선이 두 번 만나고 있지, 그지? 그리고 요 사이에 공간이 있어, 없어? 공간 있지? 그럼 이 길이보다 더 짧아지는 길이가 이 사이에 있어, 없어? 있겠지? 그럼 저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최단거리가 될까, 안 될까? 안 되겠지라는 생각이야. 어떻게 만나야겠어? 한 점에서 만나야겠지? 예를 들면 아씨, 다른 색깔 없네. 얘랑 평행하면서 한 점 만나는 접선 그어봤어. 어때? 더 이상 이 사이에 공간이 없지, 그지? 그럼 이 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최단거리 나올 것 같아, 안 나올 것 같아? 자, 여기서 기습 질문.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이지, 이거 문제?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 어떤 유형이야? 오. 뭐가 주어졌어 지금? 기울기 얼마로? 기울기 얼마야? 이로 주어졌지. 그럼 너네 이제 이거 풀 수 있어, 없어? 풀 수 있어.
있어. 접점 구하시면 이 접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최단 거리일 거 아니야. 설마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까먹었나? 헐퀴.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직선에서 점 엑스 원, 와이 원까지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.
그 뭐라고요?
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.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공식. 으휴.
뭐 아, 아는 애들 있어요?
모르는 사람 있어요? 알아 몰라?
수상했다.
수학상에 나오는 거죠. 알아 몰라? 다 몰라? 그렇구나. 너네 내가 봤을 때 수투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? 아, 굳이 수투를 해야 되나 우리 진짜, 그지? 수학 상하는 게 낫지 않을까?
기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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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.
자, 쌤이 하고 있는 수학상 강의를 보고 다시 공부하세요.
이건 기억, 기억하고 있어요.
또 까먹겠지 뭐.
그래야 공감이
선생님 이거 기울기가 있잖아요.
음?
그러면 저 점을 구할 때요.
음? 어떻게 두라고 했죠? t라고 두라고. 그 y좌표가 뭐야? t제곱이지. 그럼 이거 미분해서 기울기가 이 나온 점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f prime t가 얼마 나와야 돼? 이 나와야 되지. 그럼 이티가 이란 얘기네. 그럼 t가 얼마예요? y좌표가 얼마야? 일 콤마 일 됐지, 그지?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일은 영에서부터 일 콤마 일까지의 거리 루트 오 분의 절대값 이 빼기 일 빼기 십일 띵는 루트 오분의 십, 이 루트 오. 됐니? 여기까지 할게요. 십사 번 유형은 도전해보시고 안 되면 다음 시간 질문.